안녕하세요. 이젠에서 미대가자 이젠대가 채널의 이신 선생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올해 입시에서는 좀 입시 전형이 바뀌거나 아니면 모집 시기가 좀 바뀌거나 하는 학교들이 좀 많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우리 친구들이 좀 관심이 많은 고려대학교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자, 고려대학교는 어, 이화여대나 서울대 아니면 국민대를 준비하는 우리 친구들이 좀 관심을 많이 갖는 학교인데요. 왜냐하면 실기 유형이 좀 비슷하죠. 같은 건식 재료로 시험을 보는 학교, 특히 고려대학교는 연필로 이제 시험을 보는 학교인데요. 자, 고려대는 수능에서 국어 어, 오십오 퍼센트, 그 다음에 탐구 두 과목 사십, 약 사십오 퍼센트 이렇게 반영이 되는 학교고, 수학은 반영되지 않아요. 네. 그리고 내신 성적도 반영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어느 정도는 그 국어나 탐구 영역에서 좀 성적 관리가 필요한 학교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자, 고려대는 이번 이천이십오 학년도에 어, 실기 유형을 좀 변화를 한다고 이미 고지가 됐는데요. 기존까지 봤던, 어, 자유표현에서, 어, 발상과 표현이라는 명칭으로 새롭게 좀 변화가 됐습니다. 자, 한번 표를 보시면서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요. 고려대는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요, 이천이십사 학년도까지는 자유표현이라는 실기 유형으로 시험이 치러졌는데요. 수험생에게 주어진 자료, 대상물이나 이미지를 사물에 대한 이해와 관찰력을 바탕으로 창의적으로 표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죠? 자, 그런데 요번에 바뀐 요 표 보시면요, 이천이십오 학년도부터는 발상과 표현이라는 실기 명칭으로 예, 바뀌어 있습니다. 실기에 대한 설명은 이천이십사 학년도와 마찬가지로 수험생에게 주어진 자료, 대상물이나 이미지를 사물에 대한 이해와 관찰력을 바탕으로 창의적으로 표현이라고 이천이십사 학년도와 똑같은 형식으로 표기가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고려대는 아직 그 정확하게 어떻게 실기가 바뀐다는 발표는 하지 않고 있고요. 실기 명칭만 일단 공개를 한 상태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뭐 추후 뭐 발표할 예정이라고 고려대에서는 하-, 얘기하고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새롭게 바뀐 실기 명칭을 가지고 어떻게 바뀔지 한번 다각도로 한번 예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예측으로는요, 기존에 있던 그 방식인 제시물을 제시하고 그 제시물들을 학생이 자유롭게 뭐 배치, 뭐 표현, 묘사 뭐 이렇게 했던 게 그 여태까지의 시험이었다면, 이제 발상과 표현으로 어, 실기 명칭이 바뀐다면 제 예상에는, 어, 추가로 뭐 추상 단어 정도가 하나 더 추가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 보면요, 올해 입시에서 나왔던 제목인 하늘, 구름, 그 다음에 피아노, 그 다음에 스테딜러 연필, 이렇게 세 개 주제가 나왔잖아요. 근데 만약에 이천이십오 학년도 발상과 표현으로 바뀐다 라고 하면 이 세 가지 주제 제시물에 추가로 뭐 이 세 가지 제시물을 이용해서 행복함을 표현해봐라, 아니면 뭐 긴장감을 표현해봐라, 이런 식으로 추상 단어 하나가 더 추가될 가능성이 있다고 보여져요. 그래서 기존까지는 자유표현이라는 실기 제목으로 학생들이 자유롭게 뭐 어떤 표현이든 창의적이든 하라는 형식의 시험이었다면 이천이십오 학년도부터는 학생이 원하는 형식이 아닌 학교 측에서 원하는 어, 느낌이나 형태로 한번 너가 표현을 해봐라 라고 제시할 가능성이 크다고 보여집니다. 자, 두 번째 예측으로는요, 기존에 고려대학교에서 주어졌던 재료, 즉 연필만 주어지는 게 아니라 다른 추가적인 재료가 주어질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뭐 예를 들면 뭐 대표적인 건식 재료인 색연필이 되겠죠. 자, 우리 고려대학교를 시험을 치르는, 뭐 응시를 하려는 학생들의 대략적인 수능 평균 점수는 어떻게 될까요? 물론 고려대학교가 어, 표준 점수를 쓰기 때문에 제가 표준 점수를 말씀드려야 되는 게 맞지만, 이 표준 점수라는 건 다들 아시다시피 매년 수능 그 수준의 난이도에 따라서 점수가 이렇게 바뀌잖아요. 그러니까 좀 오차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대략적인 백분위로 좀 설명을 해드린다면요, 보통 지원하는 학생들이 한 뭐 평균 구십오 퍼센트에서 한 팔십오 퍼센트 이 사이의 학생들이 많이 지원을 하고 또 합격을 하는데요. 그러니까 평균 한 팔십, 한 구 퍼센트 정도의 학생들이 고려대학교를 많이 지원한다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럼 이 정도 되는 수능 성적의 학생들이라면 정시 모집에서 어, 기초소양평가나 기초조형평가로 치르는 대학에 응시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겠죠. 자, 그러면 이 그러한 실기를 보는 학교들하고 우리 고려대학교가 자유표현이라는 실기로 따로 이제 실기 유형을 고집하고 있었는데, 아마도 다른 대학들과 좀 보조를 맞추거나 그 흐름에 좀 맞출 가능성이 있다고 좀 보여져요. 그래서 기존의 연필만 재료를 주는 게 아니라 아마도 제 생각에는 어, 색연필 정도가 더 추가되지 않을까, 그래서 약간의 컬러가 추가되지 않을까 하는 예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고려대학교가 이천이십오 학년도부터 발상과 표현이라는 실기 명칭으로 변화됐다고 해서 혹시 우리 친구들 중에는 우리 예전에 국민대학교에서 발상과 표현이라는 실기 유형으로 시험을 봤던 적이 있었거든요. 혹시 그 실기로 다시 돌아가는 건 아닌가라는 착각을 할 수 있는데요. 그거는 <laughs> 아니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 고려대학교는 기존에 했던 실기시험에서 큰 틀에서 벗어나지는 않지만 분명히 약간의 좀 변화는 있을 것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어, 이천이십오 학년도 고려대학교 실기 변화와 그 다음에 어떻게 바뀔지에 대한 예측을 해봤는데요.
자, 제가 좀 조심스럽기는 합니다만 이번에 바뀌는 이천이십오 학년도 예, 발상과 표현 형식으로 바뀌는 이 고려대 유형으로 직접 실기를 준비하고 있는 학생들의 그림을 보면서 좀 설명드리는 컨텐츠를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오늘은 여기까지 그만하도록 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